브이로그입니다. 어떤 느낌 듭니까? 음, 물이랑 온도가 안 맞다는 느낌 확 들죠? 음, 거리겠다? 어, 이런 느낌도 들고, 총채도 많이 보이고. 자, 딱 어차피 보는 느낌인 것 같아요. 자, 테두리가 왜 생깁니까? 음, 테두리가 생긴 이유는 뿌리가 약해진다는 거예요. 자, 어허허. 내 밭에 있는 거 이 밭에 다 있죠. 자, 그런 겁니다. 왜? 어, 조건이 다 비슷하니까. 음. 색깔 보입니까? 색깔이 빠진 거. 왜 빠졌습니까? 뿌리가 안 좋으니까. 자, 앞뒤로 물 빼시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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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뒤늦게 물 줬는갑다. 응. 자, 이거 좀 물렁하네요. 자, 어, 항상 좀 꼼꼼하게, 어? 흘러가세요. 음. 자, 시간 네 시. 네 시인데 비닐을 껴버리니까 근본적으로 이 비닐가, 어, 버리지. 어, 비닐가 그렇게, 어, 안 맑죠. 자, 아무쪼록, 어, 분명히 밖은 뜨거운데 그늘이 끼니까 그렇게 뜨겁진 않네요. 자, 보는 건 같습니다. 잎 색깔, 그리고 잎, 어, 잎에 나타난, 어, 자국 해야 되나? 음, 총채의 느낌, 그리고 꽃의 색깔. 어, 꽃이 안 보이죠? 거의 꽃이 없다고 봐야 돼요. 꽃이 왜 없습니까? 뿌리가 약하니까. 이 만지면 어떨 것 같아요? 음. 뭐 어때? 살짝 모르지 뭐. 자, 여긴 그래도 낙동강이 근처라서, 어, 토양의 수분이 받쳐줍니다. 음. 저는 요런 토양을 좋은 토양이라 그래요. 물을 잡아주니까. 자, 여튼 여튼 열매는 달립니다. 자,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죠? 어, 밝은 재로 좀 써주시고. 자, 항상 꽃이 중요해요. 꽃이. 꽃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세요. 근데 생각보다 안 덥다. 엄청 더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안 덥네요. 네 시인데? 음, 네 시 십 분. 네 시 십 분 치고 이 하수는 그렇게 안 더워요. 음. 자, 아, 음. 내 밭에 있는 참외가 여기 다 있죠. 같은 느낌, 같은 방향. 어, 방향성 개선점을 얘기하자면, 음, 뭐 환기도 잘했고 다 잘했어요. 그냥 뿌리를 좀 더 뽑아내는, 어, 부분, 그 부분만 좀 더 신경을 쓰세요. 자, 앞뒤로. 그리고 골물도 한번 주시고. 음. 자, 그게 다예요. 항상 꽃이 중요한 겁니다. 한 동 더 볼까요? 자, 네 시에 보기로 했는데 알았어. 잠시 스탑. 자, 흘러갑니다. 어, 여기도 생각보다 안 더워. 자, 음, 열매, 열매 봐요. 다 터지죠. 자, 유월의 열매는 솔직히 이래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색이 안 맑아요. 너나 할 것 없이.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시들면 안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시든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자, 어, 왜 시들 것 같아요? 음? 어, 시든다는 의미는 뿌리가, 뿌리층이 약하다는 거예요. 뿌리가, 뿌리, 뿌리는 이제 분포도랑 이제 깊이로 보는데, 얘는 깊이 들어가는 뿌리가 아니에요. 자, 옆으로 뻗는 뿌리지. 자, 뿌리가 옆으로 잘 뻗어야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응, 항상, 어? 하... 깔약? 음, 깔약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에, 뿌리층부터 다시 만드세요. 자, 참고하시고. 음, 음. 왜 제가 꽃에 대해서 더 많이 얘기하는지 느낌이 옵니까? 어, 이 꽃이 답이에요. 이 꽃이, 꽃이 수많은 기준점이고. 자, 이상입니다.